하루 이십사 시간을 기준으로 내가 이루고자 하는 모든 목표를 단기적 혹은 장기적인 목표로 세분화하여 나의 성취감을 기억하고 관리하고자 했을 때 얻게 되는 그 첫 번째 성공 변화는 도서관의 서고처럼 체계적으로 관리가 가능하여 보다 완성된 성과를 이뤄낼 수 있는 접근성이 매우 용이해지며, 또한 나의 목표를 보다 효율적이고 체계적으로 관리가 가능하게 되면서부터는 당연히 얻게 되는 성취감 역시도 비례적으로 체계화되는 것이고, 그동안 뜬구름 잡던 허상에 가까웠던 그 목표들을 지극히 현실적인 목표들을 만들 수 있는 그 힘까지 생겨 보다 체계적인 성취감으로 내 삶 전체를 바라볼 수 있는 눈까지도 얻어 내일을 계획하고 일 년 뒤, 십 년 뒤, 그리고 내 인생 마지막까지를 어떤 모습으로 이루고 또한 어떻게 이끌어 나갈 것인가에 대한 로드맵까지도 스스로 만들게 되면서부터는 비로소 내 삶 전체를 지배하며 이끌고 나갈 수 있는 내 인생의 참된 리더까지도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 목표를 세분화하여 성취감을 기억하며 얻게 되는 두 번째 성공 변화는 내가 드릴 목표들을 눈으로 직접 관찰이 가능하게 되니 내 스스로가 정한 마감 시간까지 지금 내가 잘하고 있는지, 잘하고 있다라고 한다면 어떻게 얼마나 잘하고 있는지, 그 목표의 궤적 속에서 내가 일을 처리하고 있는 속도가 어느 정도인지를 충분히 측정이 가능하게 되고, 만약 내가 느끼기에 충분히 집중력을 발휘하여 생각보다 더 빨리 달리고 있다라고 한다면 그 부분에서조차 순간적인 성취감을 느끼며 더욱더 빨리 더욱더 정확하게 마감하려는 자발적인 노력이 가능하게 되고, 반대로 너무 늦어진다라고 했을 때 더 많은 집중력과 시간 등을 좀 더 할애하는 등 추가적인 노력과 행동들을 통해 결과물이 목표한 시간 내에 나올 수 있도록 몰입과 노력의 정도를 더할 수 있다라는 점이고, 이렇게 측정이 가능하게 되면 나의 성취감을 기억하고 다음 일로 이동시키고자 했을 때 그 어떠한 주저함도 없이 두려워하지 않고 오히려 향상된 집중력으로 다음 일을 수행할 수 있게 만드는 가장 중요한 가교 역할까지도 만들어 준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 우리가 겪게 되는 성공 변화는 이렇게 조금씩 나름의 경험과 요령 그리고 노하우가 쌓이게 되면서부터는 시간을 마치 가계부를 쓰듯 관리가 가능해지고 급기야는 어떤 프로젝트를 맞닥뜨리게 되며 본능적으로 얼마 시간을 투자해야 결과를 얻어낼 수 있는지 그 측정의 능력까지도 생겨 이 일은 삼 일짜리, 이 일은 한 시간대로 끝낼 수 있는 일, 이 일은 최소한 일주일 이상이 걸리니 이번 주말을 모두 비워 집중적으로 해결해야만 한다는 등의 판단까지도 가능하게 되면 이때 얻게 된 그 힘을 통해 급한 일과 중요한 일들 간의 그 우선순위까지도 오차 없이 판단하게 되어 일과 중에 어디에 그 일을 위치시켜 해결해야 하고 조직 내 누군가에게 위임시키거나 혹은 협업까지도 고려해가며 일을 끝까지 해결하고 마무리할 수 있는 안목과 밑그림까지도 머릿속에 자연스럽게 그려지게 되고, 마치 복잡한 퍼즐을 맞춰 나가듯 제 아무리 많은 일들이 내 일과 중에 쏟아져 들어온다 할지라도 전혀 당황하지도 않고 오히려 자신감 있게 일에 접근이 가능하게 되어 시간에 쫓기지 않으면서도 두 배의 성과를 낼 수 있는 수준에 이를 수 있게 되고, 어느 순간부터는 시간까지도 내 스스로 창조해내어 남들과 똑같은 이십사 시간을 보내면서도 보통 사람들은 엄두조차 내지 못하는 투잡을 병행하거나 혹은 전문가 수준에 이르는 취미까지도 소화해낼 수 있는 지경에까지 이르게 되는데, 그때 그 성취감은 보통 사람의 수준을 이미 초월한 후의 것이 되어져 있는 것입니다. 이 세 가지의 성공 변화에 접근하며 우리가 반드시 유념해야만 하는 그것은 성취감이라고 하는 양날의 검 뒤에는 항상 우리를 위협하고 있는 절망감과 좌절들이 함께 매우 밀접하게 존재하고 있다는 사실인데, 그 절망감과 좌절감은 성공으로 향해가는 길목마다 언제나 존재하여 우리의 자존감과 성공에 대한 의욕들을 무참히 그리고 처참히 짓밟기 위해 호시탐탐 기회를 엿보고 있는 것이고, 마침내 나락으로 떨어뜨려 계속해서 가난한 삶에 안주하도록 만든다는 사실이고, 우리의 성공의 여정 속에서 그런 절망감과 좌절들을 성취감보다도 훨씬 더 많이 만나게 된다는 사실에 이르러 얻게 되는 그 질문은, 그럼 어떻게 해야 그 절망감과 좌절감들을 헤쳐내고 나의 성공의 여정을 마침내 성공적으로 마무리해낼 수 있을 것인가? 이고 그 깊은 고민에 빠져있는 우리에게 긍정심리학의 창시자 마틴 셀리그만은 자신의 책 진정한 행복을 통해 긍정 정서와 부정 정서를 이야기하며 그 방법에 대한 해결책을 이렇게 제시해 주었습니다. 마틴이 말한 부정 정서는 주로 생전에 즉각적인 대응과 대처에 관한 사고와 행동들의 총합이며, 이때 느끼게 되는 공포와 슬픔 그리고 분노들은 우리로 하여금 자신을 보호하게 만드는 본능적 전투태세를 취하게 하여 우리의 시야를 순간적으로 매우 좁고 협소하게 만들어 자신조차 이해하지 못할 매우 어이없는 실수까지도 범하게 만들어 그 한순간의 잘못된 순간으로 인해 날개 없이 추락하게 한다 말했고, 반대로 긍정적인 정서는 우리가 비록 절망적인 상황하에 있다 할지라도 이를 통해 배움을 얻고자 하는 기회로 삼으려 하고, 또한 긍정적인 정서를 발휘하려 노력하게 되면 우리의 사고와 행동 패턴은 급격히 확장되어 현재 어려운 환경을 발판 삼아 나를 성장시킬 수 있는 계기를 마련하게 되고, 더욱이는 이때 체득된 긍정 정서는 행복한 상황하에서 자연스럽게 얻게 되는 긍정 정서보다도 훨씬 더 강력하게 우리 안에 침전되어 어김없이 또다시 찾아오게 될 절대절명의 상황이라 할지라도 그때 긍정 정서들을 다시금 꺼내 또 다른 기회를 만들고, 이렇게 누적된 긍정 정서들은 미래에 언제든 꺼내 사용할 수 있는 나만의 자원이 되어 활용까지도 그 수준을 높여가게 되는데, 여기에는 행복감을 느낀다라고 하는 긍정 정서의 순기능 외에도 지금의 현실을 타개할 수 있는 창의적인 생각과 뜻하지 않은 불행이 찾아온다 할지라도 절대 당황치 않고 오히려 성공 발판으로 반전시켜 지금의 상황을 슬기롭게 끝내고 부정정서를 긍정적인 상황으로 급반전시킬 수 있는, 그리고 끝끝내 그렇게 만들 수 있다라고 하는 자신감과 인내심과 인내력까지도 생산해낸다라고 말해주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의 이십 년의 경제적 자유 여정은 이를 실천하기 위한 필수적인 행동 강령으로 실패에 대한 분석이 습관적으로 자리 잡도록 만드는 것이 그 무엇보다 절대적이다라고 강변하고 있었고, 이것이 반드시 필요한 이유는 실패와 실수가 다가왔을 때 타고난 인간의 나약한 본성은 내가 실수하고 실패할 수밖에 없는 변명을 찾는 것이 지극히 자연스러운데, 이런 나약한 인간의 본성을 철저히 제어하고 이를 기회로 삼아 나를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 시키고 성장시킬 수 있는 원인을 찾는 등의 긍정적 정서를 생산해낼 수 있는 계기로 삼지 않게 된다면 먼지보다 작아 보이지도 않는 그 작은 변명의 습관의 시작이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내 운명 전체까지도 확산되어 힘겹게 올라왔던 지금의 성공의 언덕에서 나를 다시금 끌어내어 아예 다시는 오르지 못하도록 만들고 또다시 가난한 삶 속에서 허우적대어 평생을 그곳에서 머물도록 만든다는 사실입니다. 헌데 만약 반대로 깊은 절망 속에서도 뭔가를 배워 성공하려는 의욕과 욕구를 계속해서 발전시키고 이를 계속해서 반복하려 든다면 이건 역시도 나의 생각 습관이 되고 어떤 일이 생각처럼 안 됐을 때라 할지라도 변명과 이유를 찾기보다는 본능적으로 그 실패의 원인을 찾아 분석하려 들게 되고 절망 속에 처박혀 있기보다는 희망을 향해 나아가는 것이 훨씬 더 효율적인 삶을 지배하는 방법이다라고 하는 것을 함께 배우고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남들과 다른 성공적 하루를 만들고자 했을 때 절망감 대신 성취감으로 나의 하루를 만들 수 있는 성공 영감을 놓치지 않고 받아보실 수 있고, 긍정 정서를 통해 남들이 보지 못하는 그 성공 기회에 한 걸음 더 다가설 수 있는 동기부여까지도 함께 얻을 수 있는 계기를 마련해 주리라 감히 자신합니다. 마지막으로 배우 김혜자님의 생애 감사의 책의 한 구절에서 우리가 삶에서 어떤 역할로 성공에 이르러야 하는지에 대한 귀한 글귀가 있어 약간의 의역을 통해 소개해드리며 마칠까 합니다.
저는 이만 여기서 먼저 인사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 그 어디에 계시든 성공에 한 걸음 더 다가서시는 하루가 되시길 진심으로 바라고, 저는 내일 아침에도 따뜻한 커피 한 잔과 성공 영감을 들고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경제적 자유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매번 처음 사는 인생을 살려 했습니다. 매니저도 의상 코디도 없이 나처럼 나만큼 나를 만들어 세상에 보이려 노력했고, 작품을 할 때마다에는 내가 감당할 수 있고 내가 잘할 수 있을 것 같은 역할만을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그 여자가 지금 현실이 매우 고달프고 슬퍼 고통 속에 있다 해도 희망의 빛이 보이는 역할만을 했습니다. 그 역할을 하는 저를 보는 사람들이 오히려 절망에 빠지게 만드는 역할은 절대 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렇지 않아도 삶이 힘들고 절망스러운 부분들이 훨씬 더 많은데 나까지 내가 맡은 역할로 그 절망을 더하고 싶진 않았습니다. 비록 지금 절망적이어도 저 멀리 희망이 보여서 비집고 나올 수 있는 그런 역할, 비록 그 역이 형편없는 몰골이어도 상관없었습니다. 저는 먼저 묻습니다. 저 여자에게 희망이 기다리고 있나라고. 세상 누구나 저 높은 창공을 가로지를 날개 갖기를 소망하고 갈망합니다.
그런데 그 날개는 누가 와서 손수 달아주지 않죠. 그 화려한 날개는 오직 아주 고통스럽게 내 등을, 내 살을 뚫고 나와야만 얻을 수 있는 것이니까요.